우리가 멈출 수 없는 것 중에서 식탐이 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계속 먹고 싶은 것. 그렇다면 안 먹으면 될 것이 아니냐라고 합니다. 식탐 때문에 그렇게 살쪘다면 좀 굶는 게 어떠냐 하겠지만 식탐이 있는 사람이 식욕을 억제할수록, 억제하면 할수록 오히려 안 좋다고 합니다. 왠지 저의 이야기를 <laughs> 하는 것 같습니다. 지나치게 식욕을 억제하면 오히려 더 식욕이 왕성해지고 과식이나 폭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사람의 욕구를 너무 억제시키면 부작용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계속 먹고 또 먹고 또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굶기를 자제하라는 것입니다. 굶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힘든 감정이나 스트레스를 음식으로만 해소하려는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힘들다. 치킨 한 마리 먹어야지. 오늘 스트레스 받는다. 또 치킨 먹어야지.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칼로리 음식을 감정의 도피처로 삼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 오늘 슬픈 감정, 피자 한 판으로 위로받자는 것은 안 좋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식이 줄 수 있는 보상의 한계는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살이 찌기 때문입니다. 운동이나 여가 활동 등 다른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 감정을 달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식욕을 멈출 수 없다면. 정말 안 좋은 것은 당장 멈춰야 하겠지만 기본적인 욕구를 극단적으로 멈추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멈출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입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은 열정입니다. 주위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열정을 잘 멈춥니다. 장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사람들하고의 관계에 따라서, 내 체면과 편견에 따라서 하나님 대한 열정을 멈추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멈출 수 없는 열정을 보여줍니다. 그 자신도 한 나라의 왕이지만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기에 나의 왕, 나의 왕 앞에서 기쁘게 춤을 춥니다. 자신도 왕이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이렇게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의 왕 하나님 앞이라는 생각이 항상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으로 그치지 않고 십육 절 바로 그 사실을 기뻐하고 어디서든지 누가 보든지 간에 그것을 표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열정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왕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의 열정으로 보실까요? 첫 번째는 예배에 대하여 성실한 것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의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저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예배한 자리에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입니다. 그 궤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할 수 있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뛰놀며 춤을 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에 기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예배가 있고 교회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교제할 수 있는 옆에 교우가 앉아 있으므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기뻐하고 춤을 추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해진 규례에 따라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번제를 드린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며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목제는 간구입니다. 그동안 멀어졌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가 하나 되게 해달라는 관계, 간구입니다. 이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궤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제사를 드릴 것입니다. 즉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의 궤가 우리에게 돌아왔다, 기쁘다, 안심이다 라는 단순한 기쁨과 감정의 표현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성실하게 예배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드렸다면 삶에서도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주변 이방 민족들 가운데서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이, 그 순수한 춤이 삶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기쁩니다. 주일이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일이면 안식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합니다. 기도했습니다. 말씀 들었습니다. 봉사했습니다. 이제 안심이 됩니다. 기쁩니다. 한 주를 위한 활력을 찾아나갑니다. 이제 들은 말씀대로 살기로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대로 우리의 삶이 모습이 변화된다면 신앙생활 하기가 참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감정 해소가, 그러한 생각의 변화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온전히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슬프고 상처받았을 때 위로받는 것도 좋지만 슬픔과 상처를 묵상하지 않고 나의 슬픔과 상처를 가져가 달라고 기쁨으로 변화시켜 달라고 찬양하면 우리의 감정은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 도전을 받고 변화의 도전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의 몸도 자꾸 하나님 앞에 복종시켜야 합니다. 주일에도 수요일에도 새벽에도 사람에 따라 좋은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씀이 좋기에 우리는 매일매일 예배의 자리에 나옵니다. 예배에 성실한 것이 하나님 앞에 열정인 것입니다. 예배의 성실함으로, 그래서 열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들을 축복하며 가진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무리에 물옷 남녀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한 덩이씩 나눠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를 마치고 모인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도 간의 교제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도 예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백성들을 축복함으로 예배의 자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지만 신앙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속에서의 신앙에 대하여 열정이 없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열정이 있다고 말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모여 제사를 드리고 함께 기뻐하고 또한 함께 제사에 사용된 음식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백성들과 이처럼 제사 드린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은 그들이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연합되었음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부근에 레드우드라는 공원이 있습니다. 사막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공원에는 울창한 나무들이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이 솟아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심한 더위와 가뭄 때문에 아무것도 살 수 없을 것 같은 이 지역에 어떻게 레, 레드우드 공원과 같은 숲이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물을 주기도 하지만 여러 나무가 함께 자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많은 나무가 함께 자라면 바닥에는 늘 그늘이 지고 습기가 잘 증발하지 않아서 나무가 죽지 않아 숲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처음에 울창했던 밀림의 나무들도 한 그루씩 자꾸 베어지면 앞의 경우와는 반대로 점차 땅이 메마르게 되어 나머지 나무들도 전부 말라 죽고 맙니다. 나무들이 함께 있을 때 숲이 유지되는 것처럼 교회의 성도들도 함께 있을 때에 서로를 축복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개인적으로 경건한 사람도 함께 모여 서로를 알고 아픔을 알고 슬픔을 알 때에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연합되었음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나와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연합된 우리임을 늘 깨닫고 모일 때, 그럴 때마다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판단하고 싶어질 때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직장에 가서도 그냥 유능한 직원이나 좋은 사장님을 넘어서 좋은 엄마를 넘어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고 동료들을 축복하고 하는 일도 축복하고 필요가 느껴질 때 가진 것도 잘 나눠주는 화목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이유를 확실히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저가 내 아비와 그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의 주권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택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 자신을 여호와의 백성의 이스라엘의 주권자라고 표현한 것은 자신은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할 자로 이스라엘 왕으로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왕이지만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철저한 소명의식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지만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봉사하는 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라는 어떻게 보면 책임이 크고 부담스러운 자리임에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뛰놀 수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봉사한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이유를 확실히 고백하고 있기에 이십이 절 천하게 보일지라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낮아진 것이라는 확실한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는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확신에 찬 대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미갈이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다윗은 자신이 지금 기뻐하는 것에 대한 열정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의 궤가 들어와 하나님과 많이 교제하게 된 것에 대한 기쁨을 숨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이유는 확실합니다. 이 예배의 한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는 그렇게도 내 중심적으로 살았지만 내 창조자, 내 주권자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자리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가 얼마나 힘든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처럼 우리의 예배 생활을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 말씀의 미갈처럼 이것에 대해 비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도 예배의 자리로 나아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는 낮아져도 괜찮다는 확실한 목적의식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예배를 위해 내 것을 포기도 하고 내 시간을 포기하고 희생했지만 이것은 하나님께 있어서 당연하고 마땅한 것이기에 희생과 포기에 대한 우울함을 버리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또 우리는 내일부터, 아니 이제 오후의 시간부터 삶의 자리로 또 나아갑니다. 예배 가운데 나의 왕 앞에서의 열정이 삶에서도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삶에서도 성실하면 예배에도 성실하게 될 것입니다. 예배에도 성실하면 삶에서도 성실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실한 가운데 축복합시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하나님의 복을 비는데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말로만 축복하지 않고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눠주면 화목의 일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 그 수고에 대한 보상을 찾지 말고 예배를 통해 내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려졌다 이런 거에서 기뻐하며 기뻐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확실한 기쁨의 이유로 인하여 남은 삼 일 동안 또 이 오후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서 열정이 식지 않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